여기는 담임 목사님이 오늘 회의가 있으셔서 사모님께서 대신 나와주셨어요.
제가 있는 가정들에 조금 영향 끼쳐서 걱정돼가지고 어, 좀 해달라고 하고, 우리 오늘 복음화께서 이 부분에 해달라고 부탁해 주십니다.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 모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의 성령께서 주님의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기 감사합니다.
왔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이곳에 역사하여 주시기 감사합니다.
우리의 복음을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감사드립니다. 이곳에
God bless you.
그 영혼이 잘됨같이 강건하게 하시며 강건하게
아버지 교회 시설을 영광을
주시옵소서.
Jesus, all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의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가정교회를 돕는 모든 분들도 축복하시고 서로 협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씻어냅니다. 물과 피와 성령은 하나라. 이 피가 있는 곳에 성령이 임재하시고 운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십절 마가다락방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 그리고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것, 성령의 운행하심이 있었고 성령 세례에 이어 성령 주받고 다른 방언을 했던 것 같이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성령의 운행하신 가운데 예수가 믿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달리고 강건한 복이 모든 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원근같이 사람들이 전도되어 불때같이 달려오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귀 마귀 사람 마귀는 다 떠나갈지어다. 마귀와 사단과 죽음의 영, 우상의 영, 거짓의 영, 음란의 영, 미움과 욕심과 교만과 의심의 영들, 가난과 저주와 실패와 질병의 영들이 다 떠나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들, 재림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본인들 안티교회가 가정교회가 협력하게 도와주시고 서로 이끌어주며 믿어주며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이 베트남에서 복음화되는데 크게 쓰임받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한국에서 와서 땅 밖에 전도하며 이곳에 들려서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더욱더 큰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기도한 모든 분들에게 이제 영적으로 건강으로 가정으로 일꾼의 물질의 축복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트남 선교센터가 세워져서 사명자를 훈련하게 하시고 그리고 미전도 종족들 이제 수많은 소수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전진기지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전미연 성도님 부부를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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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들어보세요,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자, 나부터, 나부터 거룩하겠습니다. 거룩한 성도가 되자. 거룩한 교회가 되자. 거룩한 가정이 되자. 거룩한 나라가 되자. 달걀신앙, 달걀 목회, 오직 기도, 오직 말씀, 오직 사랑, 오직 성령으로, 오직 치유로 무장했습니다. 아멘, 아멘.